안녕하십니까, 다솔대물팀 주정남입니다. 오늘은 페레 글루텐과 콘 글루텐을 배합인 콘페레 글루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스가 되는 콘 글루텐은 식물성 소재로 잡어에 강하고 노란색이 붕어를 강력하게 유혹하며 옥수수 이외의 여러가지 곡물 배합으로 다양한 필드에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페레 글루텐은 어분 성분이 섞인 글루텐으로 강력한 냄새로 붕어를 불러 모으고 울트라 바이트 알파 성분이 함유되어 붕어 식욕을 자극하는 글루텐으로서 이 두 가지의 글루텐을 블렌딩함으로써 집어와 입질 유도를 극대화한 떡밥입니다. 그럼 블렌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콘 글루텐 백 씨씨와 페레 글루텐 백 씨씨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물은 백칠십 씨씨를 넣어서 신속하게 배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이 충분히 흡수된 떡밥입니다. 이후 손가락으로 떼어서 성형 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